21. 천우신조 하늘이 돕고 귀신이 도움. 옛날 어느 마을에 천우신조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천우신조는 그의 독특한 이름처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하늘의 도움과 귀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재난이 찾아왔습니다. 마을을 덮치는 엄청난 폭풍우와 홍수가 발생했어요. 사람들은 위기에 처해 마을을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천우신조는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믿고 이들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천우신조는 하늘의 소원을 빌었습니다. 하늘아, 저를 도와주세요. 마을을 폭풍우로부터 구해주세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듯이 큰 비를 멈추고 구름을 걷어내었습니다. 천우신조는 이를 통해 마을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했어요. 하지만 이제야 문제가 생겼습니다. 귀신들은 화가 난 채로 천우신조를 따라오며 도움을 요구했어요. 우리도 너와 함께 가야 해. 도와줘. 그들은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며 천우신조에게 의지했어요. 천우신조는 고민하던 중 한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하늘과 귀신 모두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천우신조는 마을 사람들과 귀신들을 함께 데리고 다시 하늘의 소원을 빌었어요. 하늘아, 귀신들이 함께 가도록 허락해주세요. 함께 힘을 합쳐 마을을 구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은 천우신조의 소원을 들어주었고 마을 사람들과 귀신들은 함께 힘을 합쳐 폭풍우를 막았어요. 그들의 힘으로 마을은 구해졌고 평화롭게 다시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늘의 도움과 귀신의 도움이 모두 소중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천우신조의 모험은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뿐만 아니라 서로를 도와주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중요성을 알려줍니다.